안녕하십니까. 나만사면 물린다티비의 물린다 형입니다. 오늘도 큰 폭으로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다우존스 영 점 팔육 상승했고요. 나스닥은 무려 이 점 공팔 상승, 에스앤피 오백은 일 점 사오 상승을 했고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무려 삼 점 삼오 급등이 나왔습니다. 나이스 프랄! 내가 이렇게 올라갈 줄 알았습니다, 여러분. 십 년물 국채금리도 많이 빠졌죠. 일 점 구사 아직까지 높은데요. 이 정도 가격이면 금리 인상 이슈 때문에 상당히 많이 선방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나스닥이 상당히 많이 올랐습니다. 그 덕분에 티큐큐 육 점 이구 상승을 했고요. 에프엔지는 무려 칠 점 삼오 급등이 나왔습니다. 에스오에스의 반도체 지수를 추정하는 레버리지 곱하기 세 배짜리는 구 점 사팔 엄청난 상승을 이어갔습니다. 나이스 불알. 그리고 비유엘제트를 구 점 이사 상승했고요. 은행 관련주도 일 점 구오, 비엔케이오도 상승을 했습니다. 와, 드디어 제 평가 손익이 육백육십만 원까지 마이너스를 맞고 있습니다. 와, 천오백만 원에서 상당히 많이 회복을 한 모습입니다. 원화 추자산도 사천백오십만 원까지 올라갔고요. 충분하게 오천만 원까지는 갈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나이스 불알. 자, 제일 먼저 급등한 티큐큐를 보겠습니다. 육 점 이공. 야, 티큐큐는 백팔십팔만 정도 들어있고요. 수익률 마이너스 오 점 육팔입니다. 야, 드디어 제 평단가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 급등 한 방만 오면 저희 본전입니다. 고점 대비 약 삼십일 점 이팔 빠진 종목이고요. 제가 말했듯이 요 구간에서는 매수를 해야 한다. 시드가 있으신 분들은 돈이 있든 없든 월급을 꺼모아서 제가 사야 한다고 얘기했고요. 오늘 큰 폭으로 상승이 했습니다. 일단은 이십 선을 터치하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아주 차트상 좋은 흐름이라 볼 수 있고요. 충분하게 백이십 선까지는 쭉쭉쭉쭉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알에스아이 이제 오십입니다, 여러분. 칠십까지 충분히 갈 수 있는 종목이므로 티큐큐는 칠십까지는 존버하기 바랍니다. 이 나스닥, 이 티큐큐, 이 법이 우상하지 않습니까? 자, 이럴 때 우리는 절호의 찬스였다. 이렇게 알에스아이가 우물에 있을 때, 이럴 때는 있는 도 없는 도 다 끌어모아 가지고 매수를 해야 한다는 게 바로 진리고요. 역시 미국은 우상향한다. 요거는 변함이 없는 진리입니다, 여러분. 또 에프엔지요 칠 점 삼오 급등이 나왔죠. 와, 따마.
자, 에프엔지는 천사백삼십만 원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종목이고요. 마이너스 십팔 퍼센트, 어, 평단가 삼십삼 달러 요 정도입니다, 여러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한 달 안에 충분하게 제 평단가 이상은 올 거라 생각하고 있고요. 일단은 이십 선을 터치를 약간 했는데요. 이 이십 선을 뚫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 이십 선을 뚫으면 충분하게 육십 선, 백이십 선까지는 도달할 수 있다. 하지만 쫄보가 돼가지고 요 정도 올라갔다고 판매하는 것보다는 일단 손모가지를 가만히 놔두고 절대 매도를 눌리지 마십시오, 여러분. 알에스아이 이제 사십팔입니다. 충분하게 알에스아이 칠십까지 갈 수 있는 종목이고요. 이 알에스아이 칠십까지 안 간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 자, 제가 원하는 가격은 사십오 달러 이상입니다. 자, 여기까지 계속 꾸준하게 존버를 하겠습니다. 이 우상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말고 에프엔지 조금 올랐다고 팔고 그 다음 다시 재매수해가지고 또 잡을 거라는 생각하지 말고요. 만약에 하락이 나온다면 시드가 있으신 분들은 그냥 모아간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비유엘제트도 크게 상승을 했죠. 와, 빅테크 레버리지 곱하기 세 배짜리 구 퍼센트 급등이 나왔습니다. 비유엘제트 구백칠십구만 원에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 맞고 있는 종목입니다. 평단가 이십이 달러 욕입니다, 여러분. 야, 아직까지는 코피가 칠갑을 하고 있죠. 빅테크에 투자를 했기 때문에 걱정이 없습니다. 자, 여기에서 매수를 더 많이 해야 하는데 돈이 없어가지고 저는 매수를 못 했는데요. 저는 영상으로 여기 일단 매수를 하라고 계속 했습니다. 알에스아이가 우물 빠졌다. 하지만 여기에서도 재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을 거예요. 아, 더 빠지겠지, 더 빠지겠지. 자, 여기 올라갈 때도 더 빠지겠지. 자, 끝내 그런 사람들은 살 수가 없습니다. 매수를 못 합니다, 여러분. 자, 중요한 것은 요 가격입니다. 요 가격도 되게 싼 가격이다. 오늘 만약에 하락이고 조정이고 희발이가 없는 모습을 보이면 과감하게 시드가 있으신 분들은 사가지고 존버를 해야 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충분하게 고점 대비 반토막이 난 이상 종목이니까 요 종목은 되게 싸다. 여기서 사서 존버를 하면 된다. 충분하게 빅테크는 우상적이다. 충분하게 삼십삼 달러는 갈 수 있는 종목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알에스아이 칠십까지 존버이고요. 아직까지 한참 멀었습니다. 사십오밖에 되지 않습니다. 상당히 저평가입니다, 여러분. 뭐 에스오에스의 반도체 레버리지 곱하기 세 배짜리 구 점 사팔 급등이 나왔습니다. 에스오에스 사백이십만 정도 들어있고요. 수익률 마이너스 이 퍼센트. 야, 저 평단가까지는 올라왔습니다. 와, 이 백이십 선을 터치를 할 것 같은데요. 오늘요, 오늘 밤이 상당히 중요하고요. 충분하게 백이십 선을 터치하면 쭉쭉쭉 올라갔다가 또 맞고 떨어졌다 쭉쭉쭉쭉 올라가지 않을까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충분하게 칠십삼 달러까지는 갈 수 있는 종목이고요. 반도체 없이 살 수 없지 않습니까, 여러분?
자, 반도체는 그냥 존버입니다. 존버. 내가 원하는 가격 알에스아이 칠십까지는 무조건 존버를 하시기 바랍니다. 나이스 반도체! 자, 다음 종목 은행 관련주 비엔케이를 보겠습니다. 일 점 구오 상승을 했는데요. 비엔케이는 벌써 수익률이 삼십오 퍼센트입니다. 나이스 불알 사백십만 정도 들어있고요. 아, 제가 요 정도 칠십삼 달러에 매도를 걸어놨는데 매도는 걸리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오늘 또 걸면 되지. 올라갔을 때 너무 좋고요. 제가 여기서 은행 관련주를 사야 한다. 금리 인상 이슈가 분명히 나와서 은행 관련주가 크게 올라갈 거 생각하고 있다. 그래서 저는 여기서 사라고 영상 올렸고요. 저 또한 여기서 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원하는 가격까지 올라가기 일부 직전입니다, 여러분. 나이스 불알, 나이스 불알입니다, 여러분. 충분하게 오늘 급등이 나오면 저는 일단은 절반 정도를 매도하려고 생각하고 있고요. 제가 원하는 가격은 일단 칠십삼 달러입니다, 여러분. 아, 너무 기분 좋습니다. 현재 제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입니다. 아직까지는 코피를 조금 칠갑을 하고 있는데요. 한쪽 코피는 멈췄습니다, 여러분. 자, 원화 투자자산도 사천백오십만 원이고 평가손익 육백육십만 원 마이너스. 자, 금방입니다. 금방 큰 거 두 방 세 방이면 금방 본전 옵니다. 지금까지 존버하신 분들 정말 잘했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아직까지 늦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시드가 있으신 분들은 조정이 올 때 강력하게 매수를 해야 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연인은 고수 아닙니까? 평단가보다 높게 팔아야지 고수고 낮게 팔면 그건 하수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전문가가 씹으려도 그 말 믿지 마십시오. 더 떨어지는데 무슨 더 떨어져 더 올라가고 있구만은. 자, 절대 자기 판단을 하시고 요 정도 가격은 싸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오늘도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저녁에 뵙겠습니다. 나이스 브랄!